나도 처음 온 거니까 알 수가 있냐고 이거.
트렁크 열면
야, 거기 저기 차박하긴 좀 그렇다니.
그러니까.
한 바퀴 돌아보자.
응, 팔도 다 만들었어.
어, 그러네. 쭉 가면 저기 왜목 항이 있네. 끝판에.
와, 옆에가 지금 바다인데 짠내가 1도 없어. 여기 그냥 여기도 아예 길이야.
아, 진짜?
응, 완전 길이잖아. 여기는 차도 못 세워놔.
아, 여기 좀 <laughs>
여기는 완전 진짜 그냥 바다 바로 옆에 그런.
물이 넘친다고?
넘쳐 그거.
이게 뭐야?
여기도 되나? 왜 경고문도 있어요, 바다. 야, 진짜 바다 온 것 같다. 장소를 지대로 잡았어요, 지대로. 이게 완전 딱 해변가야, 그지?
어.
모래사장에 파도, 바다에 완전 무슨 이런 장소가 다 있대요. 생각지도 못하게 제대로 잡은 거지, 그치?
그래갖고
세팅을 웬만큼 다 해와가지고 그냥 바로 들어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세팅 한 거야? 여러분, 타호는요, 여기 센터 콘솔 있잖아요. 여기 중앙에 페인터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일단 여기가 쿠션이 있으니까 망가지면 안 되니까 여기다 페인터를 놔도 뒷공간이 많아지는 거지. 자, 이 앞에다 놔도 되잖아. 아, 앞에다 놓으면 너무 낮아. 머리 이거 정수기 뚜까리 날라간다.
머리살.
와, 진짜 대박이네.
대박. 대박. <laughs> 근데 우리 저 경보기 잘 설치하고 가야 돼. 알지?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야.
근데 원래 우리가 경보기가 두 개 했었는데 하나가 이상해져가지고 오류나가지고 하나만 갖고 왔는데 괜찮을까?
하나 좋은 거 싸우리야.
이거 좋은 거야.
그럼 됐어.
비싼 거야. 내가 충전 다 해놨어 지금.
오케이. 공기 상태 좋아. 양호.
어디?
초록불이잖아, 양호.
어때?
빨리 이제 한 잔 자시고 빨리 자자.
나 자자.
내일 또 낚시를 위해서.
페인터 키자, 페인터.
차박 세팅했습니다.
네, 드디어 세팅을 했습니다. 지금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파도 소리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바다 바로 옆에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됐어요.
아, 이거 여기 와서 검색을 했어요. 아, 이게 왜목마을을 이제 알아가지고 왔는데 주차할 때는 사실 잘 몰랐어.
그러니까.
근데 거기에 그냥 대놓고서 스텔스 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한 바퀴 둘러볼까 하고서 방파제 쪽으로 왔는데 여기 무슨 고립된 공간이 있어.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검색을 해봤더니 여기 차박지더라고.
여기서 거의 차박을 하고 있네.
근데 우리밖에 없어 지금. 근데 주말에 여기 자리 없대.
그치.
한 몇 대 못 대? 5대?
그러니까. 근데 물소리 진짜 좋다.
여기 내일 보여드릴 건데 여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화장실은 저기 좀만 걸어가면 공영 화장실 있으니까.
있으니까, 맞아.
팬히터 켜놓으니까요. 문 열어놨잖아요. 추운 게 아니라 따뜻하고 시원하니까 그냥
시원해. 시원한 느낌이에요, 조금.
오늘 준비한 술은 유자 사케 하이볼.
저는 레몬 카스!
무알콜. 얘기를 해야지.
<laughs> 무알콜 카스! 오늘도 우리 프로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시원하게 한잔 할게요. 와후! 소리 좋다. 짠! 짠! 아, 시원해.
경보기
경보기?
걸어놨어?
여기 있잖아.
켰어?
켜있잖아.
이거 켜진 거 맞아?
응.
죽는 거 아니야?
여기 심지어 써있잖아. 이거 가깝게 대봐, 거기다. 테스트 해봐.
싫어. 비싼 거니까 괜찮겠죠?
근데 창문을 좀 열어놓고 잘 거예요. 앞에 한 2cm 정도 열어놨고, 여기 뒤에도 살짝 열고 자면은 그렇게 하고 잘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사고가 난 이유가 뭐냐면 춥다고 너무 밀폐하게끔 해놓은 상태에서 이런 걸 키잖아요.
밀폐해서 그래.
그러면 이게 자기 지도도 모르게 그냥 가는 거야.
예방하기도 쉬운데 죽기도 쉬워.
그래.
이제 들어가. 그럼 이게 닫은 거잖아.
그치?
이러면 되는 거야.
응. 아, 벌써 따뜻하네?
야, 벌써 여기 시험 밟으면 올라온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 앞에도 열어놨고.
페인터들이 이렇게 온도를 딱 맞춰놓으면 그 온도 맞추면 작동 안 하고 보일러랑 똑같아요. 그래서 더 안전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아.
근데 내일은 한 마리 잡을 수 있냐고.
아, 내일요? 잡을 수 있어요. 이제 광어는 끝났고, 사실.
여기는 뭐라고?
날씨가 춥잖아. 우럭이 이제 아직 있을 거, 있다고 하더라고. 내가 왜 말을 더듬는 거야? <laughs> 자신감이 없나?
이게 우리는 그냥 그 전날 와서 여기서 뭐가 잡히고 그냥 말로만 이래도 <laughs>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잖아. 그 다음날 이러고 갈지라도 전날이라도 기분 좋게 상상할 수 있잖아요. 그죠? 진짜 꼭 잡고 싶어요. 여기가 낚시를 어디서 한다고?
방파제. 그 테트라포트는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어제 눈도 오고 해서 내항 쪽으로, 방파제 안쪽으로 해서 멀리 안 던져도 된다 하더라고. 안전하게 해서 못 잡더라도.
이제는 못 잡더라도요. <laughs> 처음에는 꼭 알겠습니다.
아니 어차피 못,
오늘 잡을 수 있습니다. 막 이랬는데 이제 못 잡더라도
사람이 이게 겸손해지더라고. 겸손해지더라고.
그렇게 되는 거야?
왜냐면 까불다 못 잡는 것보다 겸손하게 있다 잡으면 대박이잖아요. 그렇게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욕심 부려서 좋을 거 없어.
자존감이 점점 떨어지는 느낌인데.
사실 그게 맞아. 그냥 사실 페인터를 갖고 온 이유는 이거 낚시를 하잖아. 근데 뭐 안 잡히거나 그러면은 이 사람은 좀 쉬어야 되잖아요. 그런 페인터가 있어야지. 저번에 우리 갔다가 자기 춥다고 난리치고 나 혼자 낚시했는데 이러면 이제 남편들 낚시 못 다니게 이제 되는 거거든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차 안이 되게 춥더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할 바에는 우리가 전기차가 아닌 이상 페인터를 틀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요 정도만 돼도 내가 낚시를 하던 고기를 잡던 뭐 상관없이 방에서 쉬고 있으면 되니까.
그렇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온 산악 장소, 차박과 낚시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장소는 왜목마을.
해변, 그냥 왜목마을 해변으로 쳐서 왔는데 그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여기 지금 포인트가, 차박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낚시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라고 써있어. 차박은 방파제에서 그냥 하라고.
방파제에서 해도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는 저희가 차박만 다니는 게 아니라 낚시도 하려다 보니 이제 차박과 낚시를 같이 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다녀보는 거예요.
기왕 차박하는데 낚시도 할 수 있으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낚시를 하는 곳이면 물이 있는 곳이고 또 바다나 뭐 물이 있는 곳은 또 경치가 좋으니까 감성이 막 올라오는 곳이잖아, 장소들이. 그러니까 이런 차박지가 좋은 것 같아요.
아, 난 덥다.
이걸 벗어.
아, 그러니까 벗은 게 아니라 이 답답함이 있어, 왠지.
<laughs> 당연하지. 그래서 원래 가습기 켜놔야 돼, 같이.
아, 맞다. 이 히터 킬 때 같이 키는 건데. 아.
그러니까.
바람으로 따뜻해지는 거기 때문에 건조해지더라고요.
빵. 맞아.
일단 먹고 얼른 자고.
짠.
이거 계속 털잖아? 편집할 때 힘들어요.
<laughs>
어차피 여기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니까 아주 그냥 차박 장소 제대로 보여드리고 낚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마리 진짜 잡고 싶다. 격하게 잡고 싶다. 나는 내가 잡는 게 아니고 격하게 잡는 걸 보고 싶어요.
아, 그 막 도파민 터질 것 같은데, 씨.
저번에 진짜 그 해초 올라올 때가 제일 웃겼는데.
아, 그때는 그래도 입질은 아니지만 뭐 묵직해. 야, 해초가 딱 우럭처럼 생겼어요. 시커매가지고.
우리 저희는 조금만 먹고 팝소리 조금만 더 듣고 잘게요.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Good night.
아침 햇살이 살짝 스며들 때 트렁크 열고 작은 집을 펼쳐내. 바람 따라 흔들리는 낚싯대 끝엔 오늘의 이야기가.
1시 가까워.
오케이, 좋았어.
여기 좋아. 가는 길. 우리 몰랐잖아. 차 끌고 밤에 와서.
응.
여기가 메인 자리였어.
아, 진짜? 우리 차박 장소 진짜 되게 잘 잡았다.
바로 여기 이제 등대, 부둣가. 여기가 내항이다. 배 있는 쪽, 어?
여기 그렇게 오래도 안 걸렸어. 우리 얼마 걸렸지, 서울에서?
안 걸려.
그치?
응, 당진이야. 태안 가기 전이야. 가자. 어떨 것 같아?
그렇게 멀지도 않고, 뭐 낚시는 상관없이 그냥 차박하러 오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바닷가 완전 쫙 있고, 어.
낚시도 괜찮을 것 같아.
역시, 아, 근데 제대로인데? 여기 화장실이야?
아니, 이건 아니고 저기. 저기 써있잖아.
아, 저기 써있네.
노란 거.
어, 어, 그러네.
가깝잖아. 난 저 안에 저기 뭐, 거긴 줄 알았는데 여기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어.
여기 봐봐, 가는 길. 여기가.
음.
왜목마을.
야, 수도가도 있어.
일단은, 안 나오겠지. 원래 여기 저 해수욕장이니까 발 닦으라고.
지금은 추워서, 아, 지금 추워서 없어.
꺼놔야지, 지금. 큰일 나지. 아, 여기 물이 빠지는 게 지금 되게 웃긴 게, 근데 다 빠지질 않아, 여기는.
시간은 멈추고 반짝이는 하루, 지금 이 순간 너무 좋아.
날씨만 좀 좋았으면 대박일 텐데, 조금 겨울 날씨치고는 좀 비 온 날씨 느낌이 좀 나요. 아, 그게 좀 아쉽고, 일단 여기는 내가 그냥 대충 검색해서 온 건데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여기가 차가 하나, 둘, 셋, 넷, 다 뭐 대여섯 대 될 수 있거든요. 오는 길에 주차장 쪽에 대고서 이제 차박을 해도 되는데, 진정한 차박지는 여긴 것 같아요.
되게 웃긴 게 완전 우리만의 공간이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런 데는 편의시설이 안 돼 있잖아요. 경치가 좋은 오지 같은 데는. 근데 여기는 그런 분위기도 나면서 편의시설이 다 있어. 화장실도 있고. 대박이네.
화장실이 한 4성급인데. <laughs> 여기에 난방까지 그냥 아주 따뜻하게 나오고 깨끗하고,
깨끗하지? 근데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봐.
아주 그냥, 지금 여기 진짜 또 얻어 걸린 것 같아요, 저희.
<laughs>
<laughs> 차박하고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봐봐.
너무 예쁘다. 저희 동굴 탐험 한번 가보려고.
뭘 동굴 타면 어딨어 동굴이.
<laughs> 몰라, 여기 있는 것 같아. 동굴 있어, 여기.
오, 뭐야? 어, 진짜 동굴이야. 뭐야? 구멍 있어. 우와.
차박하기도 좋고, 먹거리도 좋고, 뭐 아까 그 칼국수도 진짜 해물 칼국수, 이 최근에 그 칼국수 먹으러 많이 다녔거든요?
동굴도 있고.
해물 이렇게 많이 들어갔는데 처음 봤어요.
많이 들어간 건가?
오, 국물이 진짜 진해. 그냥 게에 그냥 알이 탁 들어차가지고.
<laughs> 좋았어. 이제 던져서 고기만 잡으면 돼.
그래.
근데 고프로 안 갖고,
아, 그 진짜 지금 영님이 이게 뭐지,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액션캠 안 갖고 왔어.
그러니까 그걸 딱 고프로를 달고 영상을 찍어야 딱 우리 브로님들도 그 생생한 그 순간에 그런 걸 좀 느낄 수 있을 텐데, 웃긴 거는 이제 잡아야지 느끼는 거지. 못 잡으면 <laughs>
근데 꼭 그런 거 안 챙겨온 날 잡더라. 넌 젠장.
오늘 진짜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재미는 있을 것 같아. 낚시대 한번 던져! 포기요!
Slow down.
무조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같이 날씨 어두운 날은,
네온처럼 번지는 바다, 잔잔한 비트 위에 파도 차 안
아니 이게 지나가는 분들이 낚시하냐 그래가지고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치? 일단 한번 던져보고 잡아보겠습니다.
닿는 손끝 말없이도 느껴지는 같은 템포.
세 번째 출조!
남은 설렘 비트 위에 얹어 흘려 밤 공기 속으로
첫 캐스팅의 밑걸림 첫 경험 한번 했습니다.
불빛 하나 켜진 해변 차박은 지금부터야. 별보다 가까운 음악, 심장은 계속 춤춰.
열심히 던져보고 해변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자!
내 속도 바다가 클럽이 되는 밤, 낚싯대 끝에 남은 설렘 비트 위에 얹어 흘려 밤 공기 속으로 스며든 이 순간 미차브로 이어져.
고기를 잡고 안 잡고를 떠나서 계속 던지잖아? 그럼 뭔가 얘가 물에서 어떻게 노는지 자꾸 기억이 되고 감이 와. 신기하다. 처음 던졌을 때랑 완전 느낌이 달라.
이게
뭐 어떤 이런 그 액션을 연습하게 돼. 나도 모르게 그냥 하고 감고 에이 없네 이게 아니라 자꾸 뭘 해보고 이렇게 하면 바닥에 닿네? 자꾸 뭔 생각을 하면서 하게 돼.
이게 발전이 되는구나.
여기 괜찮네.
그러니까 되게
왜냐면 오밀조밀하게 뭐 다 있으니까 많이 안 걸어가도 돼.
맞아. 그 동네가 되게 정감가. 오. 던질 만큼 던져보고 잊어버릴 만큼 잊어버렸으니까 이제 오늘은 심하게 <laughs> 차나 한 잔 마시고, 저희 오늘 여기로 온 이유가 사실 그 당진에 그 탈모약 <laughs> 성지가 있거든요. <laughs> 거기 들렸다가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다 즐거운 차박 잘하고 가고요. 또 더 좋은 장소에서 만나볼게요.
미차브로와 함께라 더 특별한 차박 캠핑 타임.